형님 저기 나오셔야 돼요. 카메라 때문에 나오셔야 돼요, 형님. 심판 아니면 나오셔야 돼.
33대 24.
심판 아니신 분 나오셔야 돼요. 카메라 때문에 나오셔야 돼.
가자!
야, 우리 이기고 있으니까 급하게 안 해도 돼. 완벽한 거 아니면.
야, 우리 여유 있어, 우리 여유 있어.
굿샷!
우리 여유 있어.
35대 20.
천천히, 천천히. 시간 다 써, 시간. 아.
35대 26.
우리 시간 다 써. 쏴, 쏴, 쏴. 쏴. 와하!
38대 26.
저지랄이야.
Good 수비 로테이션 좋다.
나이스!
5
괜찮아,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선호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뒤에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Good 수비, good 수비.
터치 아니야?
지성아 nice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집중하자. 조금만 집중하자.
5 38대 20.
누나, 너 들어가야 되겠다. 몇 대 몇이야?
모르겠네. 한 10점 정도 차이 날 텐데.
아, 10점? 아니야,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말해주고, 받아주고. 나이스!
자,
5 40대 28.
됐어, 됐어, 됐어. 윤서아 힘들면 교체, 교체. 설마, 씨.
뭐야지?
야, 민택이 이제 못 믿네.
4분 남았습니다.
아니야, 밖에 선우야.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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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쳐, 다쳐.
갔다, 갔다.
아우.
유파울, 유파울.
뭐, 야, 우리 뭐 교체 없어 우리? 우리 교체 없어? 우리 교체 없어?
원준아, 원준아, 원준아.
선우 화이팅! 선우 화이팅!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님, 저도 돼요, 저도 돼.
아이고.
40대 30.
조만이 줘, 조만이 줘.
야, 얘기 좀 많이 해, 얘기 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43대 30.
아, 저지랄 또. 이거 왜 하는 거야, 지금 왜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야, 이거. 아, 선우 good, 선우 good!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자, 교체 좀 하, 교체. 선우 씨.
파, 교체, 교체, 교체.
교체할게요.
성이 괜찮아, 성이 괜찮아? 너 왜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왜 괜찮아? 병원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안 들어가도 돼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43대 32.
시간 충분히 써야 돼. 시간 충분히 써. 우리가 여유 있어, 우리가 여유 있어. 시간 충분히 있어, 충분히 있어, 충분히.
Good shot! 주영이 잘한다.
45대 32.
쟤 이제 몸 풀렸네. 슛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앞에 nice! Good shot, good shot! Nice 성공!
불안, 불안해, 불안해.
47대 32.
민택이 불안해.
이경기 때도 성공했어야 돼.
<laughs> 어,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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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안 돼, 안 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다쳐.
나이스 컷.
와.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리. 트래블 아니야?
트래블링.
가드, 가드, 가드. 민태가 아까 했던 거 해봐. 아까 했던 거 한번 얘기해서 해봐. 아까 했던 거.
4, 3, 2,
자, 아까 했던 거, 아까 처음에 민택이 했던 거 한번 해봐.
49 대 32,
민택이 했던 거.
아, 그 4명?
1분 30초요. 컷 들어가는 거.
커팅, 커팅, 커팅.
성경님.
경호야! 아우 씨. 샤. 제가 이제 몸 풀렸네.
51 대 32,
첫 게임에는 안 되더니. 1분 남았습니다.
Nice. Good shot.
샤! 정민구!
53 대 30,
체력이 떨어졌어. 체력이 떨어졌어. 어쩔 수 없어.
힘들어. 짱나요? 진짜 짱나?
선수 들어오면, 선수 들어오면, 선수 들어오면.
끝났어, 끝났어. 천천히 해. 안 다치게. 시간 충분히 보내고.
밖으로, 밖으로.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10초.
Good shot.
10, 9, 8, 7, 6, 5, 4, 3, 2, 1.
Good shot, good shot.